건물입니다. 지금 가장 결정적인 문제는 법원은 자신의 재산이기 때문에 그 재산을 제대로 값을 받고 팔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등기소를 누구의 돈으로 만든 것입니까? 법원도 결국에는 공공부분이고 결국에는 국민의 세금이 들어간 건물입니다. 국민의 세금으로 들어간 건물을 가지고 자신의 재산적인 이익을 갖다 차리겠다라는 법원의 행위도 참 이해가 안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한 것은 사실은 법원과 성북구청이 서로 꼭 탁구 경기를 하듯이 핑퐁을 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서로 책임을 떠넘기고 있습니다. 성북구청 역시 이 문제를 제대로 봐야 합니다. 법원의 건물이지만 결국에는 성북구 주민들이 이용해오던 건물입니다. 또한 법원의 명의로 되어 있다고 하지만 엄연히 성북구에 있는 건물이고 또 성북구 주민들이 이용해야 될 건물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결국에는 이건 법원이 이러고 있으니 우리는 나 몰라라 하고 있는 성북구청의 행동 또한 그리고 그 자세 또한 저는 굉장히 문제가 심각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결국에 우리 주민을 위한 것 그리고 공공을 위한 것은 주민과 공공을 위해서 쓰여져야 합니다. 저희는 지금 이 방치되어 있는 성북등기소 건물이 주민을 위해 쓰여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땀 흘려 일하는 노동자들이 들러서 함께 휴식하고 함께 문화생활을 나눌 수 있는 공간이 되기를 바라고 있고, 지역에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서민들의 공간이 되기를 바라고 있고, 또한 우리 장애인들이 함께 모여서 서로 자조하면서 삶을 만들어 나갈 그런 공간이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저희 진보신당과 그리고 우리 대책위원회는 지역 시민사회들과 함께 그리고 또 지역 주민들과 함께 이 문제를 반드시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북등기소를 정말 주민의 편으로, 주민의 품으로, 우리 성북구 서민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는 날까지 함께 열심히 싸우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